중국 베이징의 융화궁을 비롯한 명소들은 매년 방문객이 늘고 있습니다. 연휴 기간에 가족과 함께 이곳을 찾은 조우 씨는 쓰촨성에서 베이징까지 천오백 킬로미터를 운전해서 왔습니다.
主要有长假嘛，有国庆长假，有时间安排。
연휴를 최대한 즐겨야죠. 우리 가족은 차도 있고 연휴에는 고속도로 통행료도 받질 않거든요. 또 이럴 때 쓰려고 여행 자금도 모았습니다.
중국에서 국내 소비가 증가하고 있지만 여전히 미국의 수준에는 미치지 못합니다. 중국 경제 성장에서 내수가 차지하는 비중은 절반 정도지만 미국은 삼분의 이에 달합니다. 경제학자인 송홍 교수는 중국인들의 자동차 구입이 가계소득 증가에 좋은 척도라고 지적합니다.
啊，有有很多家庭里面想买呃汽车这样一个，
많은 가정이 자동차를 갖길 원합니다. 일단 차가 생기면 여행이나 여가에 더 많은 지출을 하게 되죠.
呃服务方面，
중국의 지난 팔월 소비 지출은 올 들어 가장 큰 폭인 십삼 퍼센트나 성장했습니다. 연휴가 있었던 시월은 최고치를 기록할 전망입니다. 중국인 삼천백만 명이 여행 비용으로 천사백억 달러를 지출했을 것이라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소비 증가의 걸림돌도 있습니다. 송 교수는 도시의 심각한 소득 불균형과 시골의 높은 저축률을 꼽습니다.
主要的问题是乡村里面的人，他一
중국의 시골은 여전히 사회제도가 자리를 잡는 단계입니다.
特别是医疗保险，包括都逐渐建立起来，虽然水平还比较低。
주민들의 소비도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
중국 정부도 연휴 기간에 유류 보조금을 지급하고 고속도로 통행료도 없애는 등 소비를 늘리기 위한 정책을 펴고 있습니다. 난난 씨는 서부 신장 자치구에서 친구들과 함께 베이징에 왔습니다. 예산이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절약해서 쓰고 있습니다.
베이징에 처음 오는 건데요. 여행을 하려고 아르바이트로 저축도 했고 가족들에게 용돈도 받았어요.
중국은 이번 달에 열리는 전국 공산당 지도부 회의에서 향후 오 년간 경제정책 방향을 제시합니다. 여기서도 내수 증가 방안을 마련하는 데 많은 초점을 맞출 전망입니다. VOA 영상뉴스였습니다.